안녕하세요. 오늘의 긍정 낭독은 나는 몸에 좋은 음식을 잘 챙겨 먹고 내 몸을 잘 돌봅니다. 먹거리 챕터를 낭독합니다. 식당, 캠프장, 산과 바다, 회사의 휴게실, 어디에서든 영양가 있는 좋은 음식을 먹는 것은 커다란 즐거움입니다. 나는 자신을 사랑하기에 내가 먹는 음식이 무엇으로 만들어졌고 내 기분을 어떻게 만드는지에 관심을 기울입니다. 음식을 먹는 것은 몸에 에너지를 내는 연료를 주입하는 것과 같습니다. 사람마다 체질이 다르기에 나는 어떤 음식을 먹을 때 최고로 건강해지고 기운이 나는지를 주의 깊게 관찰합니다. 가끔씩 패스트푸드를 즐기는 것도 괜찮지만 오늘날 너무 많은 사람들이 영양분이 거의 없는 탄산음료와 케이크, 인스턴트 가공식품에 의존하여 살아갑니다. 나는 영양소에 관한 기본적인 지식을 쌓으며 즐거움과 힘을 얻습니다. 그리고 천연 재료로 좋은 음식을 맛있게 조리하여 즐기며 먹을 것입니다. 나는 몸에 좋은 음식을 잘 챙겨 먹고 내 몸을 잘 돌봅니다. 음식을 당신의 몸에 영양분을 주는 좋은 친구로 여겨보세요. 배고픈 사람들. 배고픔과 가난과 고통의 시대는 지나가고 모든 자원을 서로 나누는 공평함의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 지구에는 글자 그대로 믿기 어려울 정도의 풍요가 넘쳐납니다. 그런데 지구상의 모든 이들이 먹고 남을 법한 자원이 있음에도 여전히 굶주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문제는 자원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사랑이 부족해서입니다. 또 의식의 문제도 있습니다. 결핍된 상태를 고수하는 의식 상태, 자신은 좋은 것을 가질 자격이 없다는 믿음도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구상의 모든 사람의 의식 수준이 높아질 수 있도록 도와야 합니다. 배고픈 사람을 일시적으로 배불리 먹여줄 수는 있지만 의식의 변화가 따라지지 않으면 그 사람은 또 내일 또 다시 굶주릴 것입니다. 옛말에도 이르기를 배고픈 사람에게는 물고기를 줄 것이 아니라 낚시하는 법을 가르쳐주라고 했지요. 나는 지구상 모든 이에게 돌아갈 만한 풍족함이 있다는 것을 압니다. 지식, 노동력, 먹을 것, 어떤 것도 좋습니다. 당신이 가진 것을 이웃에게 나누어 주세요.
삶의 지원. 이 우주 속에서 나는 결코 외롭지 않으며 길을 잃지도 않으며 버림받지도 않습니다. 삶은 매 순간 밤낮으로 나를 돌봐주고 있습니다. 만족스러운 삶을 위해 필요한 것은 이미 주어져 있습니다. 지구에는 죽는 날까지 호흡하고도 남을 만큼 충분한 공기가 있고 넘치도록 많은 양의 먹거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교감을 나눌 수많은 사람들도 있지요. 나는 가능한 한 모든 면에서 지원받고 있는 것입니다. 나의 모든 생각은 거울처럼 되비춰져 경험으로 나타납니다. 삶은 언제나 그래라는 긍정의 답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내가 할 일은 오직 이 풍요와 자원을 기쁘고 감사히 여기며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나는 이제 좋은 것을 거부하는 옛 습관과 이별하겠습니다. 나는 삶 그 자체가 나에게 보내는 사랑과 지원을 받아들입니다. 몸과 마음의 긴장을 풀고 삶이 언제나 당신을 돌봐준다고 생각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낭랑서가의 긍정낭독이었습니다.